안녕하세요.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입니다. 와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예, 지금 단장은 어, 뒤에 보이시죠? 예, 지금 강원도 평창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아, 하얀 눈이 오기를 기대했는데, 아, 십이월인데 아직 눈이 안 왔어요. 예, 아, 좀 그게 좀 아쉽습니다. 자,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평창, 어, 횡계에 있는 평창 동계올림픽 기념관입니다. 예, 올림픽의, 어, 역사와 함께, 어, 여러분들 기억이 나시죠? 이천십팔 년 아, 남과 북이 같이 동계올림픽에 참여를 했었는데 그 기록들이 역사의 현장에 쫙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. 예, 지금부터 평창 동계올림픽 기념관에서 동계올림픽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하세요. 와우!